네, 안녕하세요. 미니징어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첫 우편이 미니어쳐 아기새의 미니어처님과 교환 후기를 올릴 건데, 이렇게 택배로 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한테 4,000원을 증납해 주셨고요. 4,000원 증납 보이시죠? 이게 첫 우편입니다. 일단은 제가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만한 상자에다가 왔어요. 이 정도에서 왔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이거 뜯다가 넘어져가지고 다시 찍는 겁니다. 이렇게 찍도록 할게요. 여기도 안 뜯었어요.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었습니다. 이렇게 뜯었고요. 헉, 되게 예쁘다. 뭐에다 싸서 주셨어요. 네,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귀여운 봉지에다 싸서 왔고요. 두께샷, 우르르 거대한 네 봉지가 일단 왔는데, 네, 일단은 어디가 DIY지? 네, 이게 DIY인 것 같고요. 이렇게 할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됐고요. DIY는 전 두 개, 꼴랑 두 개만 보냈는데 이분은 4개 보내주셨네요. 저는, 네, 이분이 저보다 나이가 어려요. 네, 일단 이렇게 안 보이시죠? 이걸 끌까요? 잠시만요. 미니어처 접시 DIY 같고요. 두께샷. 우와, 하나씩 비닐봉지에다가 다 싸가지고 주셨네요. 이렇게 됐고요. 일단 요거는 체크리스트하고 여기 만드는 방법이 있네요. 만드는 방법 이렇게 주셨고, 그 다음에 부족한 예시작? 이게 부족해? <laughs> 전 예시작도 못 보냈는데. 이거 그리고 지점토 완전 대량 주셨습니다. 두께샷.
대량 주셨고요. 이렇게 미니어처 접시 DIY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딸기 주스 DIY. 샷, 꺼내기 샷, 꺼내기 샷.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컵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화제, 주제 이렇게 있네요. 경화제, 주제 이렇게 대량씩 왔고요. 그 다음에 섞을 판, 이쑤시개, 물감까지 한잔 이렇게 주셨습니다. 일단 정리하고 올게요. 네, 미니어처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이 있는데요. 이거는 출처를 미니컴플님이라고 하시네요. 유튜브 활동 중이시래요. 자, 이렇게 있고요. 이거 만드는 방법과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이쑤시개, 질감 표현용 이쑤시개 3개씩이나 보내주셨고요. 고기형 점토도 많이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셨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초코모닝빵, 출처는 아기새님이라고 하시네요. 이렇게 꺼내기 샷까지 했습니다. 체크리스트와 만드는 방법까지 있고요. 이거. 그 다음에 네, 빵용 점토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이거 DIY 만들 때는 꼭 영상 찍도록 할게요. 되도록이면. 몇 개는 찍고 몇 개는 못 찍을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네, 이거는 덤 1입니다. 이것도 되게 예쁜 걸로 주셨어요. 덤 1이 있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덤 1 있고요. 두께샷. 일단 볼게요. 어머나, 네, 이쑤시개 대량 주셨고, 이거는 나중에 넣도록 할게요.
견출지으리. 센스 있다. 이렇게 견출지 주셨고요. 똥콜? 수제 토핑? 똥콜? 까진 아닌데. 똥콜까진 진짜 아닙니다. 오, 이거 곰돌이 쿠키. 이렇게 있고, 릴레 오레 고퀄 토핑 극소량. <gasps> 내가 더 극소량인데. 내가 더 조금 줬는데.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 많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수제 그릇 되게 잘 만드셨네요. 별이 살짝 뽀개져서 왔어요. 다 이렇게 안전배송해서 왔고요. 어머나. 교환 물품 2 두께샷 보세요. 두께만 보고 기대는 no no. 구성품은 두 개밖에 없어요. 아기새가 이렇게 두께샷, 우르르샷. 큼지막한 두 덩어리가. 면봉! 와, 완전 대량. 잠시만요. 안 따지네. 이렇게 주셨네요. 면봉 완전 대량 주셨고요. 그 다음에 점토 세트 두께샷. <gasps> 와, 쩔어 완전. 아, 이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거야 나한테? 아이폰. 잠시만요. 아이폰 나중에 정리할게요. 지점토 완전 많이 두께샷. 칼라클레이 파랑 두께샷 완전 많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아크라요? 아크릴이에요? 천사점토? 아니, 두 개 바뀌었나봐요. <laughs> 이게 아크릴이고 이게 천사점토예요. 느낌이 딱 봐도 천사점토거든요. 안 늘어붙는 거 보니까 이게 천사점토고 이게 아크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있고, 마지막으로 좀 오래 걸리네. 마지막으로 괴물 3. 한 개 맞네요. 조금 좀 그렇긴 해도 잘 쓰면 될 것 같긴 해요. 얘다 고퀄 토핑들 놔도 예쁠 것 같은데. 네, 그런 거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그럼 여태까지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전체샷 완전 많죠. 그럼 이렇게 해서 아기새님과 미니어처의 아기새님과 교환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